안녕하세요. 예향입니다. 또 이렇게 뵙게 됐네요. 오늘은 제가 처음에 기도하는 방법도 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가지고 많이 헤맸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그 교재를 보고 많이 참고도 했었고 또 그 교재들을 다 한 번씩 썼어요. 저는. 쓰면서 좀 외울 건 외우려고 했는데 머리가 나빠서 안 외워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책을 그 도움을 받았던 교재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앞으로 보실 분들도 계실지 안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분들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본인이 직접 안다고 했잖아요. 본인이 그 신령님들이 오시거나 조상님들이 오시면 본인이 아는데 집에서 기도를 하고 싶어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 정말 막막할 거라 생각을 해요. 저 역시도 그랬고. 그래서 처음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고 이러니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세요. 무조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떻게 어떻게 해주세요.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. 처음에 기도는. 근데 기도라는 거는 오랜 시간을 앉아 있는다고 그 기도가 들어지는 것도 아니요. 또 짧은 시간 앉아 있는다고 그 기도가 들어지는 것도 아니에요. 사실은. 그쵸? 근데 그 기도라는 거는 저희도 마찬가지로 학교 갔다가 집에 올 때, 집에 들어올 때 통성명을 하고 들어오지는 않잖아요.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냥 신령님들도 또 혹은 조상님들도 이렇게 편안하게 기도를 해, 앞에 앉아서 기도를 할 때도 편안하게 해야지, 일단 기도는 부담스러우면 안 돼요. 그 기도가 산으로 가요. 삼천포로 빠진다 그러죠. 기도는 부담스럽지 않아야 하고, 정말 기도 때문에 막 하루 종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그 기도하는 게 스트레스로 올 수가 있어요. 저 역시도 처음엔 그랬고, 그러니까 절대로 기도를 부담 느낄 정도로 그렇게 기도도 하지 마시고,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안 되고, 그냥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께 그냥 아침 저녁으로 가볍게 인사드리고, 또 이제 손님 제갓집 기도를 의뢰 받으면 거기에 대한 또 해야 할 기도와 또 해야 할 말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하면 되고, 너무 어렵게 기도를 생각하지 마세요. 기도도 저희 밥 먹듯이 매일 매일 매 시간 앉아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런 것만이 기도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그리고 제가 기도하면서 좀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이렇게 알아가게 됐던 교재를 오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니까 교재를 잘 참고하셔가지고 또 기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거는 만물상에 가면 이 교재가 다 있어요. 이 교재는 사셔서 좀 보시고, 또 나름대로 이제 기도하는데도 본인만의 또 스타일들이 다 있어요. 선생님들이나 무당분들도 보면 기도하시는 본인만의 그런 스타일들이 다 달라요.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 참고만 하시고, 이게 두 권이에요. 상이 있고 그리고 하가 있어요. 상하가 있고, 이 두 권을 이렇게 보시면서 뭐 본인들한테 이렇게 맞는 그런 내용들이나 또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도 앞에 목록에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하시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, 그렇다고 달달 외우라는 건 아니에요. 그 정도 머리면 컴퓨터지. 그렇게까지는 하시지 않아도 되고 참고하시고 꼭 필요할 때 축원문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그걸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서 참고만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올바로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 올바른 기도문 같은 것도 이렇게 이런 교재도 있으니 이것도 참고 좀 하시고요. 이거는 이제 뭐 성주거리, 한양굿 본문서에 성주거리 이런 내용도 있고, 또 이제 저희가 공수를 줄 때 어떻게 공수를 줘야 하는지 그런 방법도 여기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기도를 하시다 보면 계속 이제 뭐 읽어도 보시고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읽어보시고, 그리고 이제 내용들을 깊이, 되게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. 그래서 깊이 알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, 그래도 이제 어려운 말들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인터넷에 찾아보면 다 나와 있어요, 뜻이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요거는 이제 산거리, 본향거리라고 뭐 이런 내용도 있으니 참고도 하시고, 그리고 이거는 상상거리라고 뭐 이런 내용도 있으니 이것도 좀 보시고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대신거리, 많이들 하시죠? 대신거리. 요것도 보시고, 그리고 뭐 이것도 있어요. 불사거리. 대신거리, 불사거리는 뭐 가장 많이 하시죠. 무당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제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그런 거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건 뒷전거리. 저희가 상을 차릴 때 뭐 만 감은상 차리고, 또 제갓집들 조상인상 차리고, 또 뒷전을 차리기도 해요. 뒷전은 꼭 차려요. 어느 상이든. 그래서 그 뒷전거리에 관한 그런 내용도 많이 실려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고, 그리고 이거는 부정거리. 저희가 이렇게 뭘 시작 전에 이렇게 부정을 풀어요. 저도 이제 기도 갔다 오면 신당에서 부정을 많이 풀어요. 왜냐면 혹시 모르니까, 혹시라도 모르게 따라올 수 있는 그렇게 좋지 않은 그렇게 저기 있을 수 있을까봐 부정을 스스로 풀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기도 갔을 때 제갓집들 뭐 이렇게 부정 풀 때, 상 차려놓고 풀 때, 그럴 때도 많이 사용을 하고, 이거는 이제 고풀이, 고를 저희가 이렇게 굿을 하잖아요. 그러면 항상 제가 집에 조상님 상을 차려요. 근데 거기에 보면 고를 항상 매요. 고 색깔이 세 가지인데, 이제 좀 기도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 고가 무엇인지도 아실 것이고 또 궁금하실 거예요. 하다 보면 궁금해져요. 이 책을 보다 보면 아, 이건 뭘까, 이건 뭘까 하고 그럴 때 이제 교재가 도움이 많이 되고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거는 저에게 댓글로나 이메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다는 몰라요. 정말 몰라요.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바보예요. 아, 바보는 아닌데 좀 많이 부족하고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저도. 그래서 늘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어찌어찌 하다 보면 또 공부할 그게 잘 안 되네요. 시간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? 핑계인가? 걔가 게을러서 그렇겠죠 뭐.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장 치는 거예요. 고장. 근데 저는 이제 음악적 감각이 없어서 그런지, 그리고 뭐 징 치는 것도 그냥 어느 때는 그냥 치는 대로 그냥 가락에 맞춰서 제가 치게 되고 굉장히 어려워요. 그게. 다른 분들은 되게 쉽게 하시는데 저는 지금 2년을 했는데도 굉장히 어렵고 좀 쉽지 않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뭐 가끔씩 연습을 하긴 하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장구 같은 경우는 아직 한 번도 안 쳐봤어요. 징만 해보고. <laughs> 아직 용기가 안 나가지고 그 징은 그래도 쳐봐서 좀 치겠는데 장구는 아직까지는 저도 지금 배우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이제 기본 축원이에요. 기본 축원. 자, 신령님들 기본 축원도 있고, 안택 이제 가정의 기본 축원도 있고, 그 신당을 축원하는 것도 있고, 뭐 축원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저희가 왜 교회에서 보면 주기도문이나 뭐 그런 거 외우듯이 그런 축원들인데 이것도 참고 좀 하시면 좋겠고, 그리고 이거는 조상 축원이에요. 조상경이라고, 뭐 저희가 이제 제갓집 기도나 뭐 이렇게 굿을 할 때 이런 내용들을 이제 조상님께 뭐 이렇게 바친다 그러죠. 그렇게 읽어보시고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고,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이제 한 번씩 훑어봤던 그런 교재를 오늘 소개했는데요. 정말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. 알면 알수록 진짜 어려워요. 처음에 뭣도 모르고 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어렵고, 저는 홀로 다 모든 걸 헤쳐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더디고 느리고, 남들 세 발 갈 때 저는 한 발짝도 못 뛰고, 그렇게 지금 하나하나 아직도 진행 중, ing 아직도 가고 있는 중이고, 뭐 끝이 없을 것 같아요. 이 공부라는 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뭐 막 복잡한 내용도 있고 막 좀 어려운 말들도 있고 막 그래서 더 열심히 저도 공부를 해가지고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거나 문의 주시는 분에게 뭐 이런 이런 내용은 어떤 건가요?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저도 이렇게 확실하게 답을 드릴 수 있게 저도 열심히 더 노력하고 공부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교재 소개를 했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